자, 주연 히트다 히트.
자, 히트, 히트, 히트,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뒤로 좀 가. 뜰채, 뜰채, 뜰채.
Nice.
자, 천천히.
의미가 없어.
버티고만 있어. 버티고만 있어.
물고 이렇게 간다.
네, 그냥 쑥 들어.
크다, 크다. 버티고만 있어, 버티고만 있어.
버티고만 있어.
버티고만 있어. 주연아, 뜰채 길게 빼.
네.
길게.
숨이 쉬어져요.
미끄러운데?
채버려.
아!
없어서 같은
자, 향어입니다. 오, 큰데요?
그래도 4번 뽑았는데 수근이 형이 4번 안 뽑았으면은.
장어네.
와, 아우! 너무 크죠? 진짜. 엘라!
아주 애가 좀 길어.
형 여기 할 수 없어요.
괜찮아.
You can do it. Okay?
5점.
할 수 있어.
자, 더보이즈 주연 향어 53.
어휴. 아, 여기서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밖에 안 돼?
안 되네.
53 아주 좋아.
Let's go.